자, 송병구 선수 진짜 경기를 역전했습니다. 아직 경기 끝난 거 아닙니다만 진짜 송병구가 이겨도 결승 건다면 상에 저희가 모셔다 드리는 드림 기프트에 버금가는 선물을 본인의 팬들께 안겨드리는 거예요, 송병구는요.
예. 아, 그렇죠. 예, 정말 아, 물론 뭐 아, 이 대 일로 송병구가 앞서 있다 해도 이제동 선수가 태풍의 눈에서 멋지게 송병구 잡은 다음에 저그가 좀 좀 더 할 만한 그랜드 라인을 끌고 가면 이제동이 삼 대 일로 이기는 것도 충분히 가능하고, 예, 예, 기세가 송병구에게 좀 실려있다 해도 꼭 송병구가 이긴다는 거 없어요.
아, 물론이죠.
그러나 만약에 송병구가 이 대 일로 이긴다면, 이제동을 이제동 스코어로 송병구 만약에 이긴다면 이건 진짜 팬들의 힘입니다. 팬들의 힘.
네, 아, 글쎄요, 이제동 선수 입장에서는 사실 푸도, 어, 프로토스가 부담스러웠다기보다는 송병구 선수의 자체가 부담스럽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어, 지금의 어떤 그 zealot의 공허 압박 정도는 포지가 돌아갈 또 받고, 그러니까 시작에 비해서는 이제동 선수가 많이 그 대처가 불안했는데 무엇보다도 어, sunken을 하나 짓던가, 예, 아니면 들어오는 부분에 챔버라도 지어서 아예 심시티를 완벽하게 하든가, 이 zealot 찌르기는 어느 정도 예상이 됐던 건데 괜히 마중 나가서 때려 맞고, 그러니까 이 순간 대처가 이제동 선수가 굉장히 좀 아쉬웠습니다.
예. 아하. 그렇죠. 예. 그리고 지금 zealot들이 달려오는 것도 어, 잡다가 잡다가 만 예, overlord를 corsair가 다시 갖고 지금 때려 또 잡았잖아요. 그래서 그 overlord가 잡히면서 또 다른 overlord들도 뒤쪽으로 살짝 빠졌고, 예, 그러니까 zealot들이 여기까지 히드라의 목전까지 zealot이 달려올 때까지 송, 그 이제동 선수가 시야를 뺏겼습니다.
네.
꼭 dark templar 대비할 때만 overlord가 있어서 좋은 게 아니거든요. 예.
지금 이게 생각보다 너무 많이 휘둘렸어요. 네, 드론까지 다수 동원했고 무엇보다도 hydralisk den이 파괴가 되면서 hydralisk를 생각하고 있었는데 hydralisk den이 파괴가 됐으니까 만약에 뮤탈 쪽에 대한 생각을 했다면 가스를 좀 더 빨리 갔겠죠.
그렇죠.
근데 그 히드라 부분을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게 깨지니까 이제동 선수가 완전히 흔들린 겁니다.
예. 예, 예, 예. 거기다가 러커도 그만큼 늦어졌고, 러커가 늦어지게 되면 어떻게 되냐? 나중에 송병구 선수가 dragoon 병력 중심의 한타를 몰고 나올 때, 그때 보면은 어, 완벽한 입구 심시티, 그 앞마당 쪽에 입구 심시티를 토스가 완벽하게 하고, 그리고 나서 수비를 한 다음에 그걸 밀고 나올 때 자기 건물을 한두 개 깨는 게 보통 보통이에요. 예, 아니면은 저그가 러커로 조이기를 해갖고 그 입구 심시티에 놓은 캐논이나 예, 그 게이트웨이 같은 거는 그냥 저그가 깨주길 기다린 다음에 나온다든지. 근데 지금 또 러커가 한둘만 박혀 있어도 송병구 나오는데 무지하게 애먹는 거거든요.
네. 참 무엇보다도 이게 어떻게 단편적으로 본다면 오, corsair 없이도 되네?
예.
굳이 제공권을 장악하지 않아도 프로토스가 제공권을 corsair에 대한 자원을 쓰지 않으니까 지상병력 high templar가 좀 더 부유하게 되고, 이게 말이 쉽지 이게 사실상 이렇게 경기가 나오기 힘든데 그렇게 나오게끔 송병구가 만들고 있다는 거죠.
네. Corsair 없이 그, 그 저그 상대 나 역발상 제대로 이게 다음에는 안 먹혀요.
예.
그런데 오늘은 갑자기 이제동 선수가 대처가 되겠습니까? 일주일 동안 이것만 봤을 텐데요, 송병구가.
그렇죠. 예, corsair 없이 mutalisk 갖다가 예, 토스가 박살난 경기가 한둘입니까 어디. 그러니까 corsair는 관성적으로 뽑을 수밖에 없는 유닛인데, 예, 그러나 그렇기 때문에 한두 개 corsair 딱 보여주고 나면 저그는 그렇게 생각하게 돼 있는 거죠. 근데 지금도 보세요. 이 다음 태풍에서도 송병구 선수가 유사한 플레이를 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송병구는 그런 플레이를 무지하게 연마를 하고 나왔고, 이제동 선수는 당하고 있는 입장에서 어, 또 이번에 corsair 안 뽑는군? 하고 생각하면서 플레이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예, 이러니까 준비된 선수가 경기를 잡는 가능성이 높은 겁니다.
그럼요.
예.
자, 이제동, 아, 물론 이, 삼 세트. 아, 송병구 선수의, 야, 진짜 이거는 평소에 대처하기 힘든, 진짜 한방 세게 기습을 당한 것이거든요. 그래도 토스 상대로, 그래도 이제동이면 칠, 팔십 퍼센트 승률 이제동이라면 금방, 아, 아, 이제, 아, 그래, 알았어, 알았어. 두 번 맞아보면 알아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제동은.
네, 근데 확실히 이제동 선수가 지금까지 보여줬던 어떤 그 프로토스전에서 웬만큼 나오지 않는 실수를 지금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어, 심리적으로 좀 흔들리고 있는 게 분명히 지금 느껴지거든요. 그런 만큼 이게 마지막 경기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이제동 선수가 마음을 추스릴 필요성이 있습니다.
네. 자, 언제나 함께했던 사 강의 감동, 어, 좀 몇 년 된 얘기입니다. 그동안은 사 강에 못 들었던 거 다시 한번 돌아왔기 때문에 이렇게 팬들의 반응이 더 뜨거운 거예요.
<laughs> 그렇죠. 예.
쌍나팔도 나오고요.
어, 사 강의 뭐 감동 자체는 뭐 늘 그랬는데 송병구와 함께한 사 강의 감동 정말 오랜만이죠.
그렇죠. 네.
예.
지난 뭐 한 이 년 됐으면 다섯 번째 시즌 만에 결승 한번 도전해보고 있기 때문에 그동안에 송병구 선수는 정말 별로 내놓을 만한 성적이 없고 택백리상 그 전에 이룬 게 많았기 때문에 택백리상에서 빼지 않았던 거예요.
예. 야, 진짜 송병구 택백리상에서 빼자 이런 얘기 정말 많았었죠. 근데 요즘은 오히려 이제 김택용 선수가 어, 그런 얘기 듣고 있고 태백리상이라는 얘기도 예, 막 나오기도 하고 그러긴 합니다만, 어쨌건 선수치고 어, 팬들의 어, 사랑과 함성과 응원과 이거를 인해서 기운이 안 난 선수가 어디 있겠습니까? 근데 제가 어, 이런 어, 개인 개인 선수들의 성격을, 성품을 잘 알고 있습니다만 송병구야말로 예, 응원으로부터 가장 힘을 낼 선수입니다.
네.
예.
무슨 뭐 사자 뭐 이런 말씀도 뭐 하셨던 것 같기도 하고 그렇죠.
어, 어, 그렇죠.
네.
예, 예. 리오.
네.
예, 그, 저, 예, 별자리가 이제 송병구 선수 사자자리인데, 사자자리들은 막 이렇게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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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이러면 정말 엄청나게 잘합니다.
네.
예.
아, 부부젤라가 하나였을 때 삼십육 강 통과하고 부부젤라가 두 개 이제 결승까지 갈 수 있을지 경기 재미 끝났습니다. 아, 여기서 송병구 상해 티켓 거머쥘 수 있습니다. 아니면 이제동의 반격이 제대로 들어갈 수도 있죠. 경기 보죠.
Muitas coisas vão atrapalhar, vão haver mais lutas pra gente enfrentar. Mas é tudo, modifiquei meu mundo, mas não me arrependo de
지금 스코어가 이 대 일이고 삼 대 일 송병구가 이긴다고 하더라도 시대는 리쌍 시대인 것 같습니다. 분명 리쌍 시대인데 송병구 리쌍에게 빼앗겼던 그 천하를 다시 얻으러 지금 올라온 거예요.
예. 예, 오늘 송병구가 이제동을 꺾는다 해서 리쌍 시대가 갑자기 송병구 시대로 바뀌는 건 아니죠. 그러나, 그러나 리쌍 시대가 한도 끝도 없이 계속될 것 같은 순간에서 그걸 끊는 선수는, 끊는 프로토스는 누가 될 것이냐? 예, 송병구입니다.
그렇습니다. 특히 이제동만 꺾어서 또는 이영호만 꺾어서 끝냈다고 할 수 없거든요. 송병구가 두 명의 선수를 다 꺾을 가능성이 충분히 있고요. 하지만 문제는 이제동입니다. 사 강에서 이 대 일로 뒤지고 있다가 사, 오 대 잡고 역시 결승 가는 것은 거의 이제동이었거든요.
그렇습니다. 거기에다가 골든마우스 이후에 어, 뭐 최초로 어떤 그 기록적인 사회 우승까지 도전해볼 수 있는 아주 그 좋은 기회, 그것도 상해에서 결승이 펼쳐지는 이 대한민국 스타리그에서 이제동 선수 절대 포기할 수 없죠.
그렇죠, 그렇죠. 네, 데뷔하자마자 욕심이 그냥 철철 넘치는 것 같았던 이제동이 네 번째 사상전 스타리그 우승과 함께 사상 처음 상해에서 펼쳐지는 결승전에서 관객으로 참여하고 싶겠습니까? 이제동인데요. 이제동의 사 세트, 오 세트 새로운 이제동 스코어 승패패 승승이 오늘부터 시작될 수 있습니다. 네, 경기 시작됐습니다. 네. 자, 먼저 이제동 선수의 진영입니다. 아, 이곳입니다. 자, 노란색이고요. 그리고 이에 맞서는 송병구 선수. 자, 붉은색입니다. 세트 스코어 이 대 일로 송병구가 앞서 있습니다. 한 세트, 이 세트 태풍이라는 잡으면 송병구가 상해 가는 거예요.
네, 사인용 맵이기 때문에 어, 뭐 그랜드라인에서의 어떤 그 양상처럼 어, 생더블에 대한 어떤 욕심, 뭐 그걸 또 겨냥한 이제동 선수의 빠른 spawning pool, 뭐 이런 관계가 또 나올지도 한번 기대해 봐야 되겠고요.
네, 뭐 하여튼 뭐 태풍의 눈은 십이 대 구로. <laughs>
네. <laughs> 네, 캐리어도 대한항공이에요.
예.
<laughs>
아, 그렇군요.
<laughs> 대한항공 캐리어.
<laughs> 예, 대한항공 캐리어.
네. 네, 평화, 평화를 지킵니다.
네.
네.
예.
어, 이번 경기만큼 송병구 선수가 좀 안전하게 가네요. 예, 앞선 세트에서는 계속 그, 어, 좀 정찰을 늦게 가면서 자원적인 이득을 봤는데 이번에는 그냥 바로 빠른 pylon 정찰입니다.
네, 이제동 선수도 뭐 일단은 뭐 예. 참.
네, 송병구 선수 응원하시는 분위기가 뒤쪽 계신 분은요.
야, 이제동 선수가 이번에는 구풀이 아니라 과감한 십이 한마당일 것 같은데요.
그렇죠. 예, 예. 그, 어, 어쨌거나 이, 어, 태풍의 눈은 십이 대 구로 토스가 오히려 앞서 있고요. 어, 이제동 선수가 이 맵에서 진영화 선수한테 한번 이겼는데, 어, 송병구 선수는 좀 그 오래된 기록들이긴 합니다만, 에버 공구에서 김경모 한상복을 이겼죠. 예.
네. 어, 근데 이런 시작이라면 뭐 송병구 선수는 어쨌든 정찰이 있다 보니까 포지를 갈 수밖에 없고 two probe까지 동원하면서 일단 빌드를 봐야 되니까. 근데 과감한 십이 앞마당 빌드 시작에 있어서는 이제동 선수가 좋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자, 이제동 아, 빌드 약간 좀 변형을 주면서 그런데 송병구가 또 이제동 입맛에 딱 맞게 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죠.
정찰도 늦었고요.
예, 근데 뭐 여기서 이제 캐논 없이, 캐논 없이 그냥 더블을 한다면, 뭐 이제동 선수가 좋은 출발이긴 해도 송병구도 나쁘다 할 수는 없어요. 예.
그렇죠.
Probe 두기 동원했기 때문에 꼼꼼히 상대편을 볼 수 있고요. 이제동은 아직 상대편의 위치 그리고 초반 빌드 확인하지 못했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그럼 바로 수 있는 거죠. 안 뛰어나오네 하면요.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많이 말씀드립니다만 이 맵은 본진과 앞마당 자원까지만 먹어도 미네랄이 굉장히 풍족하거든요. 예, 그런 의미에서 프로토스가 본진 앞마당 먹고 추가 가스 멀티를 먹느냐 못 먹느냐가 저그 대 토스 장기전에서 제일 중요한 요소다. 예, 근데 이 맵은 본진 앞마당만 먹고 토스가 한방 병력 갖추고 나와도 저그가 느끼기에 체감상 뭐가 이렇게 세?
네.
예, 이런 병력이 나오곤 한다는 거예요. 어, 예.
아, 예, 저는 뭐 취소를 할 가능성이 높죠.
네.
예, 최대한 그러니까 어, 가스 채취를 늦추면서 어, 심리적으로 지금 영향을 준다라는 거, 거겠고요. 무엇보다 송병구 선수가 어쨌든 뭐 그런 시작인데 캐논 안 짓고 바로 게이트웨이를 또 올려버려가지고 그 위에 이제 캐논 하나 짓겠죠. 네, 이런 상황이라면 어, 뭐 조금 늦은 이제 넥서스라고 할지라도 어, 유연한 출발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그럼요. 뭐 약간 좀 불리게 했다고 하더라도 따라갈 수 있습니다. 카운터 빌드가 있어요. 그리고 격차를 좁힐 수 있는 것은 가능합니다. 뒤집지는 못해도요. 자, 초반 팽팽한 신경전.
네.
가스러시도 한번 들어갔습니다. 송병구.
그렇죠. 이제동 선수도 어쨌든 일곱 시 앞마당, 스타팅 지점의 앞마당을 가져가면서 장기적인 포석을 일단 깔아놓고 있습니다, 지금.
자, overlord가 이제 게이트웨이 끝자락을 봤어요.
네.
엉뚱한 데로 가고 있다가 다시 이제 한시쪽으로 가야죠.
음. 뭐, 뭐, 이 저글링들은 이제 가보는 거죠.
네.
예, 뭐, 이, 어, 이런, 어, 맵에서도, 어, 송병구 선수가, 어, 이제동 선수가 지금 하고 있듯, 예, 일곱 시 쪽에 앞마당 먹었듯, 예.
지금 probe가 야, 어, 잘 나왔어요. 예, 지금 여덟 개 저글링이기 때문에 probe 안 나왔으면 그냥 무시하고 들어갈 수 있어서 야, 여덟 개까지 뽑았는데. 네, 일단 송병구 선수 대처 좋네요.
자, 이제동은 probe 세 기가 막고 있고, Cannon 하나.
이거는
설마 들어가지 않아요. Zealot도 나왔네요. 네.
예, zealot 하나 있어도 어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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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들어가, 들어, 들어왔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zealot 하나 있어도 조심해야 돼요. zealot 하나, 아 이게 아
아, 역시
아, 들어왔어요.
제가 말씀드린 게 zealot 하나 있어도 안 된다고
네.
예.
네. 자, probe 세
말씀드렸는데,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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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치를 잘 서 있어야 되거든요, zealot들이.
개, 다섯 개는 줄었어요.
예.
왜냐하면 zealot 두 개 나올 때까지는 probe 같이 있어줘야 됐습니다.
네.
그러니까 안 봐도 될 걸 좀 휘둘리고 있는 거죠.
예, 예. 그러니까 one zealot이 나오고 나서 송병구 선수가 어, zealot을 잘만 세우면 되거든요. 굉장히 잘 세웠고 홀딩, 홀딩만 잘 걸면 되는데, 예.
근데 어쨌든 이게 뭐 큰 피해를 못 준다고 하더라도 계속 신경 쓰이죠, 송병구 선수는.
그러면 다른 걸 집중할 수 없다. 그리고 본질을 훤히 그냥 노출시킬 수밖에 없어요.
예.
그러면 다른 반대로 이제동의 움직임이 점점 더 빨라집니다.
그렇죠. 예, 이 경기하고 삼 경기의 그 전례를 생각하면서 송- 이- 이제동 선수가 여덟 시 지역에 빠르게 hatchery를 펼친 게 약간 욕심일 수도 있다라고 스스로 생각할 수도 있었던 장면이거든요.
중앙.
근데 예, 굉장히 안정적으로 여덟 시를 돌릴 수 있게 되었고요.
네.
이거 덕분에.
자, Overlord 잡으라고 안쪽 들어가도 일단 저글링이라도.
네. 뭐 많은 probe를 잡은 건 아니지만 정보를 지금 굉장히 잘 얻고 있고요, 이제동 선수.
어, 그렇죠. 그리고 본진 쪽에 들어 한 기 더 킬해야죠.
오!
이제동 한 기 킬. 아, 제목 제대로 했습니다.
야.
자, 여덟 개 저글링 장렬히 전사했고 이제동.
네, 뭐 가난하게 구오버풀 이후에 뭐 저글링 여덟 개 뭐 이런 것도 아니고 십이 한마당 이후에 아주 부유하게 가면서 여덟 개가 또 난입해서 어쨌든 나름 성과도 거뒀고 어, 출발이 좋습니다, 이제동 선수.
네, 예, 그리고 어, 이번 경기에서는 이제동 선수가 글쎄요, 예, 어, 어느 정도 이제 mutalisk를 <laughs> 예, 뭐 scourge만 뽑고 hatchery 팍팍 늘린 다음에 쓰리가스 확보해서 이제 최소한 오 hatchery 가가지고 어떤 이 어, 송병구 선수의 물량전에 미리미리 대비하는 체제 이러다 계속 망했잖아요. 그러니까 어, 지금은 이제동 선수가 적극적으로 mutalisk 뽑아갖고 어 지금도 근데 예.
와, 지금은 정말 엄청나게 지금 부유하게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송병구 선수가 뭐 공업도 해주고 있긴 한데 재차 타이밍을 노려서 그게 한번 경험했기 때문에 이제동 선수 또 당할지는 의문인데,
네.
예.
자, 게이트 급격히 늘리고 있고 이번에 또 robotics facility가 완성됐습니다.
아, 예. 그러니까 아, 이제동 선수가 mutalisk scourge에다가 힘줘가지고 토스를 상대를 할 때는 아, 이제동 예, 가난하기 때문에 이 mutalisk scourge로 안 되면은 예.
어, Overlord 두 개를 지켰는데요. 아, 빼네요. 다섯 시, 아, 일곱 시.
예.
아, 깊숙이 못 봤어요. 지금 앞마당만 보고 말았습니다. 거기 Overlord 두 개 공짜가 있었는데요.
예. 그 mutalisk scourge로 재미를 못 보면은 이제동 망합니다 라고 해도 그걸로 그냥 경기 끝낼 때가 대부분이거든요.
야, 네, 지금 이거 이 송병구 선수가 dragoon 사업을 통한 야 이거 타이밍 러쉬를 한번 재보는 것 같은데, 예, corsair를 또 계속적으로 모으는 게
근데 아, 예.
네.
아니거든요 지금.
여기 살아서 다섯 시 돌아간다는 거 봐야 됩니다. 그리고 거저 살아가야 돼요. 두 개 중에 한 개를 벌써 각 격차를 좁히나요? 이제동 떨궈야 됩니다. 반대쪽에 받아주는 거,
예, 이거
이거는 사,
Scourge 없습니까?
예.
살아남기가 좀 힘들 것 같은데요,
네.
예, 좌측,
corsair가.
네, 중, 중앙 쪽에도 오는 Scourge 있어.
좌측으로 살짝 꺾으면 그렇죠. 예.
중앙 쪽. 문제는 다섯 시를 봐야 되는 겁니다. 왼쪽 라인. 아, 여기서 건거주면.
예, 그리고 이제 저걸 살리겠다는 의도보다도 송병구 선수는 보겠다는 거예요,
아,
네.
보겠다는 거. 예.
지금 Scourge 넣어가지고 Corsair 모으는 것도 아닌데 코어 업그레이드 돌아가는 거 맞죠? 야, 이거는 Dragoon Reaver의 한 타임이 말 그대로 송병구 선수는 그 한 번의 타이밍, 근데 그걸 봤어요, 이제동이.
네. 자, 리버까지 핵심, 그렇죠. 핵심 정을 다 봤습니다, 이제동. 그리고 왼쪽은 다 먹기 때문에 이제는 웬만해서는 빈틈이 없을
예.
지금 이제는, 이제는
이제동이에요.
예, 예.
이제동 선수 유닛 뽑아내야죠.
지금까지는 아직 병력이 좀 쌉니다, 이제동은요.
아, 예, 예, 지금 그 저글링 위주, 예, 저글링 위주의 병력이기 때문에, 그렇죠.
병력 집중하지 않았거든요.
지금, 지금은, 아, 싸움 자체보다도 이 저글링으로 시간을 벌면서, 그리고 scourge 좀, 예, scourge 풍부하게 뽑아갖고 셔틀만 떨구면 일단 무조건 막을 수 있거든요.
지금 아닌데, 예. 지금 Dragoon 숫자가 많지 않기 때문에 말씀하신 것처럼 Scourge 뽑아야 되고, 그러면서 동시에 Mutalisk 가도 됩니다. 지금 Dragoon이 이러면 안 돼요, 지금 송병구.
네. 모든 이름 안 됩니다, 모든.
아,
아, 이제 리버가 활동을 못합니다. 리버가 제일.
그렇죠.
Scourge, Scourge 지금 Scourge.
네. 자, 셔틀 테러, 셔틀 테러 이러면 이게 끝이에요, 이제동.
예, 예, 예. 예, 다수의, 다수의 sunken으로 이제동 선수가 버티는 형, 어, 형식이기 때문에, 예, 물론 뭐 리버가 뭐 sunken 뚫어주긴 하겠습니다만, 예, 그렇죠.
어쨌든 아,
셔틀!
셔틀, 셔틀 떨구고, 예.
셔틀 떨려, 셔틀 떨리는 지금.
뮤탈 이러면서 뮤탈 모으면 이거는 이제동 선수가 잡을 가능성이
그렇죠.
네.
그렇죠. 예.
굉장히 높습니다.
거의 예, 압승의 가능성이 높고, 이렇게 되면 templar도 아콘도 굉장히 늦어진 체제거든요.
아,
송병구 선수가.
아, 역시 이제동 완전 완벽하게 추가 병력들 끊어주고 있어요.
왜냐하면 예, 워낙 부유하게 간, 간 데다가 송병구 선수의 의도를 꿰뚫어 저 리버 위험하고요.
예, 예, mutalisk로 가뿐하게 잡아주면 되는 거예요. 예, dragoon에게 맞으면서 그냥 잡으면 돼요.
자, 일 점 사, 일 점 사, 이거 공짜죠?
예.
리버 한 번이라도 더 쏘는 게 낫습니다.
네, 이거는 예, Sunken 파괴하는 동안 Mutalisk 이 Dragoon을 다 덮쳐도 될 만큼 뮤탈이 많이 모입니다.
리버를 지킬 만한 병력들이 아무것도 없어요.
이제
자, 그래도 어차피 죽을 거, 죽을 리버 도, 살아 돌아갈 수도 없거든요.
어, 예, 예.
최대한 많이 쏘고 죽어야 돼.
어, 예.
sunken 자리에서 계속 죽어야죠.
아니, mutalisk 조금 얻어 맞더라도, 그렇죠.
아, 이거 못
네.
리버를 점사해서 빠르게, 예.
지켜요. 이제 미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리버가 추가되지 않는다면 저글링과 Mutalisk 조합에 밀릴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리고 추가 병력 끊어지기가 워낙 좋습니다. 여기 sunken 시간 벌고 잔뜩 찍고 있는데 드라, dragoon으로 언제 뚫습니까?
지금은, 예, 예. 예, 지금부터 갑작스럽게 corsair를 모으는 것도 불가능하고, 그렇죠.
아, 본진 비었네. 본진 비었어요. 본진 비었어요.
예. 예, sunken, 이 sunken만 뚫고 들어가도 아무런 시간이 걸리거든요. 그리고 본진에서 저글링만 잔뜩 눌러놔도 sunken 뚫으면서 많이 다친 dragoon들
네.
예, 뺄 수밖에 없죠.
충분히 잡습니다. 예.
네.
빼는 것 자체가 이미 송병구 선수는 이제 Dragoon 추가가 늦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네, 송병구 결단할 것 같은데요. 그래, 들어가자. 들어가고 오 세트까지 이렇게 할 것 같습니다. 본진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문제는 이 sunken을 다 부시고 몇 기나 남겠습니까,
예, 예.
네,
Dragoon이.
예, 지지.
지지.
치즈.
야, 이제동, 예.
네, 이제동 몇 군데, 송병구의 뜻을 몇 군데만 얻게 만들어만 주면 그 뜻을 저지시키면 이렇게 압승을 하게 만들면서 송병구가 병력을 갖다 박을 수밖에 없게 하는 게 이제동이에요.
예, 예, 예. 이제동 선수가 이 경기, 삼 경기 왜 졌나 스스로 곰곰이 생각을 해본 거죠. 생각을 해보니까 정보력에서 패한 거다. 정보력에서 나는 계속적으로 기만을 당했고, 예, 병구형의 의도에 놀아났구나. 그러니까 지금 이제동 선수가, 예, 송병구 선수의 의도를 파악하는데 총력을 기울였죠.
네, 그러니까 보고 맞춰만 갈 수 있으면 이제동이, 아, 이거 승리를 보시죠.
예.
그렇죠.
프로토스에게 송병구 표 프로토스라고 하더라도 이길 수가 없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일반적인 프로토스라고 생각했을 때는 이제동 선수가 이렇게 강력한 겁니다. 항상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끔 맞춰가는 플레이가 이제동 선수가 일품인데 그걸 경기를 하면서 단순한 거지만 그 어떤 정공법을 깨달은 겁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그 정찰을 통해서 송병구 선수의 의도를 완벽히 꿰뚫었죠.
네. 그러니까 이제동 잡기가 이렇게 어려운 겁니다. 송병구는 진짜 기가 막힌 일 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그 제대로 된 기만 전술을 통해서 한번 이기면 이제동은 이렇게 그냥 압대버려요.
예, 예, 예. 아, scourge를 통해서, 예, 계속적으로, 어, 송병구 선수의 의도를 정찰했고요.
보면, 보고 파악하면 보는 그 즉시 파악 끝나거든요. 계산이 빠른 선수들 아니겠습니까? 이 송병구는 힘들게 이기고 쉽게 패전하고 있어요. 근데 그럴 수밖에 없다. 토스가 원래 그래, 운명이.
네. 어, 또다시 분위기는 이제 이제동 선수가 가져왔다고도 볼 수가 있죠. 거기다가 어쨌든 오 세트는 송병구 선수가 좀 부담스러워 느낄 만한 그런 그랜드라인, 그런 만큼 또 앞서서 경, 보여줬던 경기 내용들이 다 corsair를 배제한 듯한 플레이, 이런 것들에 대해서 지금 완전히 노출됐다는 거죠.
그렇죠. 예, 그리고 송병구 선수가 이제 이인용 맵에서 이 연승을 거두었는데, 예, 이인용 맵이다 보니까 좀 단선적인, 예, 이런 경향이 좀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어, 나중에 갖고 엄청난, 어, 엄청난 후반 물량전을 하더라도 저그가 먹을 수 있는 자원에 제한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송병구 선수가 마음 놓고 그런 그 전략성 플레이를 할 수가 있는 건데, 사인용 맵은 가만 놔두면 이제동 선수가 문어발처럼 막 확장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네, 이거 뭐 scourge 두기로 다 봤죠. 이 dragoon reaver라는 게 가장 중요한 게 타이밍 러쉬입니다. 근데 scourge 들어가서 코어가 업그레이드 되고 있는데 corsair는 안 찍히고 있고, 그러니까 리버 그, 어, 다 봤죠. 서포트 베이. 그러니까 이게 파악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예, 예, 지금과 같은 그 송병구 선수의 체제면은 이제동 선수는 리버는 설사 살아있다라고 할지라도, 예, 다수의 뭐 한 뭐 여섯 개, 여덟 개 동원해 상관없어요. scourge 잔뜩 뽑아갖고 셔틀만 딱 제압한 다음에 추가 병력들, 원군들, 예, 저글링들 이렇게 patrol 시켜갖고 끊어주면 거의 무조건 mutalisk 뽑아갖고 잡는다. 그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니까 정면에 sunken만 지으면 되는 거거든요. 원래 뭐 리버가 두 기도 아니고요.
네, 거기다 워낙 그 부유하게 출발했던 이제동이기 때문에 sunken을 늘리는 데 있어서, 왜냐면 자원 피해만 파격 안 받고 어차피 상대는 올인이다. 그런 어떤 여유가 이제동 선수가 느껴졌습니다.
그렇죠. 예, 그리고, 어, 이, 어, 리버를 엄호하기 위한 dragoon들이 한 부대, 한 부대 반씩 바글바글 모여 있어야, 예, 그들의 그, 예, 공격력이 집중이 되는데, 어, 이제동 선수가 dragoon 병력 모이지 못하도록 굉장히, 예, 어떤 이, 어, 추가, 추가 원군들을 끊어주는 플레이를 정말 잘했죠.
네. 그러니까 야, 이거 벌써 얘네들이 여기서 싸우고 있으면 안 되거든요. 킬을 한다고 하더라도.
네, 거기에다가 이 많은 sunken을 뚫기 위해서라도 어, 셔틀이 있었더라면 한 기 더 실어와서 이런 어떤 이동, 기동성을 살려줘서 리버 두 기가 된다고 했을 때는 가능성이 있었겠지만 그걸 잘 알았죠, 이제동은. 그래서 셔틀만 딱 잡아준 거예요.
그렇죠. 예. 그리고 이 경기, 삼 경기를 거치면서, 예. 어, 이런 것도 있었습니다. 송병, 어, 송병구 선수가 뭐랄까 수비 쪽에 대해 대한 투자를 극소화하면서 플레이를 했던 게 이제 corsair를 덜 뽑은 것도 있습니다만 캐논도 거의 안 졌단 말이에요. 예, 그 점을 생각을 하면서 물론 그 한상용 코치가 예, 일 경기부터 삼 경기까지 지켜보고 나서 이제동 선수에게 조언을 해준 것일 수도 있고, 예, 그 약점을 이제동 선수가 잘 노린 거예요. 잘 찌른 거예요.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세트 스코어 이 대 경기를 원점으로 돌아갔고, 어, 사 세트 마지막에 아 거기서 본진 털리니까 송병구 병력 잠깐 뺐다가 아 끝났구나 하고 경기 돌 던지고 말았거든요. 이거 잠시 양 선수 이제 경기석에서 이탈을 해서 대기석에서 심호흡하고 마지막 아, 오 세트 결전 준비하고 있는 과정입니다.
그렇죠. 네, 분명히 그런 어떤 세트별로의 전략의 노출이, 그러니까 참 프로토스 송병구 선수 입장에서 본다면 저그와의 어떤 다전제를 준비한다는 게 너무나도 어렵죠. 그래서 어떻게 본다면 태풍의 눈에 좀 마무리를 지었어야 되는데 그래도 어, 분위기 자체는 이제동 선수에게 분명히 넘어갔습니다만 앞서서 일 세트 그랜드 라인에서는 자신이 짜온 전략을 안 보여줬거든요. 그게 오히려 도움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렇죠. 네. 네. 뭘 해보지는 못했으니까요. 왜냐면 앞마, 앞마당 쓸리마다 저글링이 근데 지지치고 말았으니까 뭐 하는지 몰라요.
아, 뭐, 예, 뭐,
그걸 보고는 모르죠.
예.
이영호도 몰라요.
예, 그건 그렇군요. 근데, 어, 사 인용 맵이다 보니까 이 맵에서도 프로토스가 사실 일 경기처럼 그냥 막더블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근데 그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또 구드론을 할 것인가? 아, 이제동 선수도 머릿속이 복잡할 것이고 송병구 선수 역시 정말 머리가 복잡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경기는 두 선수 모두, 예, 정찰을 이른 타이밍에 할 수밖에 없겠죠. 예.
네. 자, 첫 경기처럼 이제동 선수 입장에서 올인도 아닌 빠른 spawning pool. 그래서 가봐도 좋으면 뚫어버리면 되고 여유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극적 토스랑 하면 저그 쪽이 초반 저그 그 빌드 운영이 편해요.
네. 정말 지금 송병구 선수의 머릿속에 보이는 것 같습니다. 아, 그냥 막더블 할까? 선포지 할까? 야, 이런 어떤 그, 그 고민들. 뭐 이제동 선수도 마찬가지죠.
네.
spawning pool 빨리 할까? 이런 고민들.
자, 병구형이 뭐를 할까? 일, 이, 삼, 사 세트. 나름 먹히는 작전을 반복하고 됐던 송병구인데 병구형인데 이번 오 세트는 무엇을 할까? 일 세트나 같이 가서 똑같지만 하면 또 그러면 칠 분 내에서 경기 끝낼 수 있거든요. 그리고 결승 가는 거예요, 이제동은요.
네, 그러나, 어, 그러나 말씀드립니다만, 아, 특급 선수들의 경기에서는 이제 종족 불문하고 그런 편이 있긴 합니다만, 특히나 토스가 저그를 상대하는 데 있어서는, 예, 뭐 예를 들어서 뭐 팔을 내주고, 예, 뭐 급소를 취한다라든지, 어, 이런 식의 각오가 담겨 있는 테마가 담겨 있는 플레이가 아니고서는 좀 어렵습니다.
네.
예, 뭐, <laughs> 예, 어, 어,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허무한 승부가 나오려면 나올 수도 있는 거죠. 예.
맞습니다. 자, 이제동 선수 어, 잠시 아직 뭐 조인한 상태는 아니고요. 눈을 꼭 감고 심호흡을 한 다음에 자, 선수들 손목 많이 피곤하거든요. 네. 아, 관절을 가볍게 풀어주면서 동시에 이제 조인을 했습니다. 송병구 선수만 들어오면 바로 아, 대한항공 스타리그 아, 시즌 투 결승으로 가는 이제 마지막 세트입니다. 과연 꿈을 향한 비상 대한항공 대한항공 스타리그 시즌 투 다음 주 중국 상해 동방명주 특설경기장에서 펼쳐질 결승에 오를 선수는 누가 될 것인지, 이영호, 윤용태 경기 승자와 붙을 선수는 누구일지 가리는 대결, 그 주인공이 바로 이 세트 아, 그랜드라인 아, 을 통해서 이제 결정이 되겠습니다. 일, 사 세트는 이제동이, 그리고 이, 삼 세트는 송병구가 잡았고요. 양 선수들 모두 다 아, 들어왔습니다. 과연 아, 넓은 의미로 가을의 전설 <laughs> 아드모, 네. 아, 지금 뭐 낙엽이 지지 않았으니까요. 자, 가을의 전설의 최적화된 후보 송병구, 그리고 이영호에게 쌓인 것도 많고 최초 사 회 우승, 많은 본좌들이 있었고, 하지만 최초 이제 많은 본좌들이 가지 못했던 그 빨리 따라왔고, 그 많은 그 본좌들이 오 년 육 년 동안에 취해왔던 것을 뭐 한 이, 삼 년 만에 끝냈고, 아무도 가지 못했던 사상 최초의 사 회 우승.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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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회 우승, 그리고 삼 연속 예선, 예선 통과 후 바로 우승.
아, 그 눈앞에 있습니다, 이제동. 아, 네.
예, 그러니까 뭐, 어, 뭐, 그러니까 우승은 뭐, 네, 어, 이미 세 번을 차지하긴 했습니다만, 한 번은, 어, 이 연속 우승이었고, 예, 어, 이제동 선수는 예선만 통과하면 그 기세 그대로 몰아갖고 우승하는, 그러니까, 아, 뭐랄까요?
네.
타고난 royal roader죠.
그렇습니다.
<laughs> 맨날 royal road예요, 맨날 royal roader.
네.
예.
그렇습니다. 드디어 경기 좀 끝났습니다. 그랜드라인입니다. 가겠습니다. 시작하죠!